What a r 이 you looking for? Sniper. Thanks for the moonstone, 되면 막보스를 못잡을 가능성이 높은데 막 보스가 그게 버전이 두 가지 두 가지일 건데 아마 쉬운 거 하고 어려운 거 하고 두개 있지 않나? 근데 파밍이라는 게 근데 이게 애매한 게 퀘스트 마냥 경험치를 많이 주는 게 아니라서 내려볼까요? 아니 크리만 띄우면은 쎄 크리만 띄우세요. 오 마이 갓 진짜 I e l 는데 제발, 리본 쓰러지면 안 돼. 뭐야 이거? 총알이좀 많이 부러울 것 같아. 그래도 한차은 진행하면은 할수 있을 것 같아. 발목쯤에 안 쌓이냐 근데 스택이 비... 다 맞춰야 돼여 섯발 다 맞춰야 되는 거. 되이안 쌓여. 어, 저거 끌어당겨. d 그러니까 나가면 사라지는데. 아, 친구 같은데 저 분명히 가는 말이야.

맞췄는데 분명히 또 사라졌어 스택이 이거봐 또 사라졌어 스나가 이게 안.. 안좋은거 같아 이게 다.. 다중사격이라 그런가 아 유통기한 있어? 아 그래요? 유통기한 있는거였어? 하자, 하자. 아 나왔다 아. 아까 거 이어졌네. 아, 짜증 여기서 진짜 극혐, 극혐 보스하 나오는데 나 지금, 지금. 그쵸, 지금 상태로는 거의 극혐 보스죠 벙커, 벙커 마냥 생긴 는 나오거든요. 중앙에서 들어가야 되는 건가? 어디 피가 지금 거의 종잇장이야 종잇장 메인캐 안깨고 사실 근데 메인캐도 깨.. 메인캐 안깨고도 할수 있게끔 돼있어야 되는데 그죠? 정상적이라시 스템이 참.. <목소리> 아, 내가 메인캐라 그랬어? 정신 t e r And t 못 보겠다 이거 e t 이 e Lord 가 s b e h 거야, 뭐야아 I 접 h o u l d o n 발동이라 했나? 거리가 u 으면세컨 t 도발동 t s a 지 <목소리도> 아, 이고드랜드이도야 <보더랜드는 자체> <laughs> 아, 왔어, 여기. 아. 아, 저기 저. 그러네. 크리터 세컨드 드서 바로 사라는 건 좋긴 좋은데. That's good. Now see where that takes you. I, <laughs> I, <surrender. laughs> I Of course he does. Now not kind of <laughs> He really thought we were gonna let him go. He was like, I'm gonna turn my life around and eat better and finish my novel and stuff. Then boom! What a dumbass! <laughs> That's good stuff. So sorry darling, but in my defense, I am a stone-cold bitch. Looks like that, right anything. there, is the way in. My weapon m a c h i n e fix that for y Oh, I'm very- e a r the bad guys a new one, no. huh? a r h e Remember, we're always open. 무리 선택, 총잡이 여인. 8 0원이네8 사야겠다, 저거. <laughs> 9 9 <laughs> 0 0기분내기 총격, 기운내기, 쪽이네. 필요 없어. 총잡이 열. 아직도. <목소리도> <해야지. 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이걸 찍어야 내 효과를 받는 거라. 젠장 아씨. 레벨 찍었어요. 아..여기 진짜 개..개 헬인데 여기 하, 아 왔구나아 여기 진짜 헬인데 여기 아 그냥.. 그냥 왔을때도 진짜 개헤리였는데 플랩트랩으로 왔었는데 다행히 26렙이네요 다행히 27렙 28렙 이랬으면 뭐지

n no. 일단, 어떻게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? 야, 잡는 너무 멀다. 할만할 것 같아, 이거. <laughs> 이것도 어거지로 어떻게 될것 같긴 하거든? 숨하면서 <laughs> 어떻게. 샴슐드, 샴슐드 껴야 될것 같은데, 왠지. 샴슐드 들고. 이 지금 얼음 을 붙여야 되는데그래야되는거예얼음이아까이 <목소리도> <약간 목소리도> <약간. 목소리도> 옥상 으 올라 가야 돼？그래야 들수있 어. 제발 이리로 와라 아치면아터지면아세컨면치면 아터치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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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터 아터치면 아치면아치면면 오 마이 갓! 제발, 올라와라. 너한 뭐 명만, 올라와줘. <laughs> 아씨! 올라와, 살아나야 돼. 치면타, 치면타. 치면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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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오우씨 뭐야? 큰일났다 치명딜은 진짜 미쳤는데 치명딜 맞추기만 하면 은 이자 아니까이 그러니까 자리에서 왔다리 갔다렸어야 된 내가 그용단 때릴 때용단 때릴 때저 자리에 있어서 그래. 얼 어루, 얼음 맞춘 다음에 폭딜 때리면은 불가능이긴 한데 가능은 맞야지 어? 야, 아 꼼수? 꼼수? 어? 꼼수가? 이 날이 못 들어오지 않나 아마? 못 들어오고, 들어오는 거 알아요. 비행기 위치를 잘 봤다가 내가 딜할 수 있을 때만 딱 딜을 한. 됐다. 와 치명딜 치명딜 환장한다 <laughs> <laughs> 게다가 이게 또 스컬 메셔라서 사실 빗나갈 일도 없거든 저 자식 동체가 커가지고 이거 한번 해어 여기서 터지면 안돼어 <laughs> <laughs> 마이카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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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want to get in there before roland and lilith do this to it 이 패준 수준으로 빨라졌죠? 얘도 아마 뭐 하나 줄 텐데. 얘도 파밍 가람은다조람핏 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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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이은이싹다은어야 됩니다 왜냐은은이은이이사이사이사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람이사람이

없었 죠, 확실히 아니, 지금 졸려 가지고 잘안 보여. 추락 추락 얘는 파밍 가 능하 겠는데요. 근데 진얘는 그렇죠? 파밍 가 능할 텐데. 여기 왔네. 프로션이 이렇게 이런 느낌 나는구나. 스피로운 느낌. 이게 뭐죠? 뭐야 이거? 뭔지 아시는 분? 여기까지 얼마나 남았지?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또 너무 무리한는것 같아요. 자, 오늘 <laughs> 방송 보시느라 수고하셨구요. 7 시간 달렸네요. 어. 레벨, 레, 레벨 맞은 상태에서 한2 5렙짜리 그, 총 하나, 예. 레전더리 하나 들고 오면 엄청나겠네요. 자, 여러분들, 방송 보시느라 수, 수고하셨습니다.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네 이따 오후에 뵈요.